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규석 목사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 성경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놀라운 계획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세 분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요셉의 이야기를 앞부분 우리 읽었죠. 오늘 계속 이어서 요셉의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셉은 복덩어리였죠. 여기로 보내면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고, 감옥에 보내면 감옥이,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이 복을 받고, 애굽의 총리로서 역할을 감당했더니 애굽 사람들이 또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 사람들이 이제 복을 받게 됩니다.
네.
어느 날 바로가 애굽의 왕이 이제 꿈을 꾸었다라는 것이잖아요.
네.
건강하고 살찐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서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그 뒤에 나타난 흉하고 또 파리한 암소가 나타나더니 살찐 일곱 소를 잡아 먹었다는 그런 꿈입니다. 또 다른 꿈도 있었는데요. 한 줄기 무성하고 알찬 곡식이 올라오는 줄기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가늘고 흉한 마른 이삭 일곱이 나오더니 알찬 일곱 곡식을 삼킨다는 꿈이었습니다. 점술가들 혹은 뭐 지혜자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잖아요. 그때 바로 그 어, 요셉을 통해서 감옥에서 나오게 된 그 시종장이, 아, 꿈!
야.
야, 꿈 하면 생각나는 사람, 이 년 만에 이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이제 바로에게 소개했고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칠 년 풍년이 있은 후에 칠 년 흉년이 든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준비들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이제 너무나 이제 뭐 큰일을 한 거잖아요, 요셉이. 그래서 어 뭐 이름도 새로 하사하고, 그리고 애굽의 귀족 가문의 교수를 아내로 이제 보내주고 애굽의 이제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그때 삼십 세였던 것이죠.
어, 제가 삼십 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어, 오늘 어떻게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든 엮었어요.
<laughs> 네. 애굽에 언제 지난 십삼 년간의 세월은 참 뭐 너무나도 힘겹고 고통스럽고 억울하고 뭐 눈물 나는 그런 훈련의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셉이 믿음이 좋으니까 그 십삼 년은 뭐 그냥 진짜 아이 뭐 괜찮아요 저는. 예. 예?
<laughs> 그 정도는 껌이에요.
하나님 저, 저, 어, 저, 저, 저 괜찮습니다.
뭐.
뭐 이 정도는 제가 뭐 믿음이 충만하니까요. 뭐 쉽게 지나갈 수, 아무것도 안 해요, 하나님. 어우, 걱정하지 마세요. 이랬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요셉의 마음은 정말 뭐 정말 아침 저녁으로 변하는 그런 힘겨운 시간들을 보냈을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요. 아, 요셉이 이제 자녀를 둘 낳았는데 이들의 이름이 므낫세 그리고 에브라임이에요. 아, 므낫세는 잊다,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고요.
아.
에브라임은 이렇게 창성하게 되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첫 아이 므낫세를 내가 잊다라고 했잖아요.
음.
그 말은 십삼 년 동안 불쑥불쑥 잊혀지지 않는 그런 마음이 들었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이거 뭐 생각도 안 하고 다 잊었었다면 아들을 굳이 그런 이름으로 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요셉도 그 힘겨운 시간을 지나오면서 어, 때때로는 잊혀지지 않는 어떤 그런 원망의 마음,
울컥울컥
맞아요.
예, 울컥울컥 뭐
했나 봐요.
억울하고
하나님께 대한 또 원망도 있었을 거예요.
음.
형들에 대한 뭐 이런 마음들이 드러날 수 있었을 거예요.
인간적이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들도요 괜찮아요. 음, 때로 그런 마음이 들어도 이거 내가 막 믿음이 너무 막 안 좋아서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건가?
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시편이 있죠.
네.
백오십 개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는 다양한 그 장르가 있어요. 종류들이 있어요. 음. 내용적으로 보았을 때 이런 감사, 찬양, 탄식, 뭐 신뢰, 교훈 이 중에 어떤 게 가장 많을까요?
탄식이요.
탄식이에요. 그리고 이 탄식 안에는 저주의 기도들도 있어요. 진짜 무지막지합니다. 오늘 우리가 제가 주일날 예배 시간에 그런 기도 드리면 우리 목사님이 뭔가 지금 어? 불신앙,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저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려운 그런 기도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 삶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 어, 그런 하나님께 원망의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 원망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감정대로 하면 안 돼요. 우리의 감정은 믿을 만한 게 못 되기 때문에 시편에 하나님께 탄식하는 시에다가 나의 이 하나님께 탄식하고자 하는 마음을 얹어서 그 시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라.
어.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아요.
음.
불신앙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네.
시편의 말씀이. 요셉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어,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이 온통 기근으로 덮였습니다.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야곱의 가족들도 예외는 아니었겠죠. 이제 곡식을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온 형들과 우여곡절 끝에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 사이에 이제 형들이 이렇게 뭐 누명을 쓰기도 하고 뭐 이렇게 굉장히 지금 곤란한 상황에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요셉이 형들 가까이 오라고, 뭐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제까지 저지른 일들에 대해서 후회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제 자책하지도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요셉이 한 말을 우리가 함께 좀 보았으면 좋겠다 싶은데요. 사십오 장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 부분을 조금 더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어, 창세기를 좀 마무리하면 좋겠다 싶은데요. 여러분, 어, 이런 고백을 쉽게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지금 이 형들을 만난 거잖아요. 이 형들 때문에 지금 여기 애굽에 팔려오고, 어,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히고 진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긴 거잖아요. 그 형제들을 만났는데 걱정하지 말라고, 어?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누가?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체가 하나님이에요. 자기 삶을 돌아보는데 어, 하나님의 섭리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무엇을 하려고요?
생명을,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나를 여기 보내셨다고.
먼저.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요. 여러분, 이것은 요셉이 자기 삶을 지금 정말 총정리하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지금 있습니다.
어, 우연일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을 어느 직장에 혹은 어떤 공동체에 어떤 상황에 어떤 일에 여러분이 거기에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의식을 요셉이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갖고 있어야 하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배우의 일들을 혹은 희극인의 일들을, 또 아나운서의 일을, 달란트를 주셔가지고 저에게는 목사의 일을 주셨다는 이유는 생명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 점을 지금 요셉은 이렇게 우리에게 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내신 분이 계시고 자기는 보냄을 받은 자다라는 사실. 자기 인생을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요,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등을 보여주시는 것이다 라고 어. 보여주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뒷모습을 보여주세요. 그, 그 뒷모습은 우리의 삶 가운데, 아, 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지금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뭘까? 그때는 우리가 온전하게 인식하지 못해요. 얼굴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일이 지나간 다음에 뒤돌아서서, 아, 하나님은 그때 나랑 함께 하셨구나.
음.
아, 하나님은 어, 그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뒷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어떨 때는 하나님의 자애로움을, 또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여러 가지 하나님의 뒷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지금 요셉이 그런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요. 이 하나님이 나를 여기다가 보내신 분이다. 하나님의 보내시는 하나님의 뒷모습을 요셉이 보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를 이제 크게 두 부분을 나눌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앞부분 일 장부터 십일 장, 십이 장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부터 지금 오십 장까지 하나님이 인류 전체를 상대하시다가 전략을 바꿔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 그들의 후손을 통해서 온 인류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계획을 이제 바꾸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복덩어리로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만나는 사람들, 아브라함이 거하는 동네, 아브라함이 만나는 나라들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요. 야곱의 다른 아들들도 그렇고요. 다들 이렇게 인간적인 방식을 사용합니다. 인간적인 계획, 인간적인 속임수, 거짓말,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자꾸만 지연하게 하죠. 그런데 창세기 마지막에 가면 요셉은 그렇지 않아요.
요셉의 형제들도 굉장히 그런 뭐 거짓말 속임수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요셉의 삶에는 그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창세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약속이 이제 실패하지 않으시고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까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창세기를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창세기 어, 일 장 일 절이 어땠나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을 때 우리의 마음과 열정을 다 담아서 하나님의 이 격정을 담아서, 예? 하나님이 태초에 하늘과 땅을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지으셨습니다 라는 선언이었죠. 자, 그런데 창세기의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예, 이렇게 어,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오십 장 이십육 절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 다음이 출애굽기잖아요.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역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예. 여러분, 이제 창세기 읽기를 끝마치면서 다시금 창세기 전체를 좀 이렇게 돌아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창세기를 열고 있는 첫 번째 절과 또 마무리하고 있는 끝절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명암이 대조를 이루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의 몸에 향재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어떻게 생명으로 시작한 하나님의 사역이 죽음으로, 그것도 이방의 땅 애굽에서 끝마치게 되는가? 창세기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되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과 언약은 어떻게 되는 건가? 약속을 담고 있었던 사람들, 이런 신앙적인 질문과 싸우고 갈등하고 고민하면서 그렇게 인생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그들은 모두 길 위에서 진리를 찾는 구도자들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진리를 추구하고 자신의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자신의 온 생애를 걸고 나그네처럼 이방인처럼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 우리가 아브라함 이야기할 때 잠깐 생각해 보았는데요. 어, 이 땅의 순례자들로 살아가는 신앙인들, 저와 여러분들도 순례자들이에요. 관광객이 아닙니다. 관광객과 순례자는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알면 이게 순례자인지 관광객인지 알아요. 관광객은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을 떠나지 않아요. 이거 다 가지고 갑니다. 헤어드라이기, 신용카드, 휴대폰, 이거 다 가지고 갑니다. 순례자들의 가방에는요, 그런 거 없어요. 이제 옷 한두 벌 있을까요? 지도 한 장 있을까요? 이게 이제 순례자들의 믿음의 여정이고, 우리의 이 믿음의 여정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을 다 가지고, 이걸 포기하지 않은 채 믿음의 길을, 믿음의 여정을 간다는 것은 너무나 힘겨운 일이에요. 이걸 내려놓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거, 지도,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가 뭐예요? 성경 말씀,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한글 번역에는 이게 반영이 되지 않았는데요. 히브리어 원문을 따르면 출애굽기의 첫 번째 글자는 접속사예요. 그리고예요. 이것은 출애굽기가 창세기와 분리된 책이 아니라 창세기와 연속으로 읽어야 한다는 점을 알려주는 것이죠. 창세기의 흐름이 출애굽기에 그대로 흘러간다는 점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창세기의 중요한 이야기들이었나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의 족장들이라고 불려주는 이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이 출애굽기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어떻게 성취되어져 가는가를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읽어야 한다는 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위대한 약속을 주셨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축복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믿음의 눈으로 출애굽기를 읽게 될 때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 중에 우리가 첫 번째 책을 읽었습니다. 성경 전체를 창세기의 안경으로, 창세기의 관점으로 읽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첫 시간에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우리는 믿습니다. 성경이 성령의 영감으로 쓰여졌다는 사실을. 이때 성령의 영감으로 쓰여졌다는 말에는 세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육십육 권 각 권, 한 권 한 권 쓰여질 때 성령께서 영감을 불어넣어 주셨다. 그리고 어, 서른아홉 권, 스물일곱 권을 선택할 때, 신앙의 공동체가 선택할 때도 하나님이 성령의 영감을 넣어주셨다. 그리고 지금의 순서대로 창세기부터 말라기, 예?
마태부터 요한계시록. 이 순서대로 성경이 순서를 갖게 될 때도 성령께서 우리 신앙의 공동체에 영감을 넣어주셔서 어쩌다 보니까 이 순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순서대로 이 말씀을 읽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창세기의 관점으로 읽어야 한다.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 지점에서 남아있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죽음이 마지막인가? 도대체 하나님 백성들에게 구원은 있는가? 이 죽음 이후에 생명은 가능한가? 요셉의 죽음 후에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이 질문이 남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는 요셉의 죽음이 창세기의 결말인가? 끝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책이니까요. 자, 그런 마음으로 다음 책 출애굽기도 흥미진진하게 읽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지금까지 우리 내용들 중에 뭐 궁금한 점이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으면 좀 자유롭게 해주시죠.
너무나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예, 창세기의 말씀들을 우화처럼 옛날 얘기처럼 아주 재미있는 얘기로만 알고 있다가 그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목사님께서 조목조목 짚어주시는 말씀을 들으며 제가 이 말씀을 제 삶에 적용하여 아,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일들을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려고 하지?
네. 네. 네.
아, 내가 지금 멈춰야겠다. 아, 지금은 어떤 말씀을 하시는 거지? 귀를 기울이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의지하고 맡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장혜원 아나운서님 어떠십니까?
네. 왜 우리 성경 일독 시작하면 꼭 창세기부터 가고 또 실패하고 또 창세기부터 가고 그러곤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창세기는 이렇게 이야기식으로 기억이 많이 남긴 해요.
네.
친숙해요.
네.
근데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관점, 그 안경을 쓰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안경을 이제 쓰고 보니까 이것이 전체 성경을 아우르면서 어떻게 가실지 베이스먼트가 딱 차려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음. 네. 아유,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방세옥 우리 배우님 어떠십니까?
네. 창세기를 쭉 보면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부터 쭉. 근데 다 기질과 성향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인물에 따라서, 그 성향에 따라서 다루시는 방법도 다르고 말, 같은 내용인데도 다르게 말씀을 해주시고, 저희는 그냥 지나갔던 한 절인데 그 안에 그냥 한 단어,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히브리서에면 그리고 요런 한 단어에서조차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주시는구나, 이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아까 원성님 나눠주신 것처럼 귀를 기울이고 <laughs> 한마디라도 더, 그게 생명이니까 내 기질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저한테 무슨 <laughs> 말씀을 어떤 방법으로 말씀을 해주실지 귀를 더 기울여야겠다, 이런 시간이 돼서 너무나 유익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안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없다. 어린아이에게 있는 뭐가, 뭘 보셨길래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을까요?
순수함.
순수함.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대로 받아들임. 순수함이라는 대답에 제가 정말요? 왜냐하면 어, 저랑 저의 두 딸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장성했는데요. 얘네들이 글쎄 뭐 한 다섯 살 때 이 아이들하고 그때가 제가 한 삼십 대 중반쯤 됐겠죠. 그때 저랑 비교했을 때 얘네들이 저보다 순수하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얘네들도 서로 미워하고 서로 욕심내고 우리가 가르친 적이 없는데 순수하지 않아요.
네. <laughs>
얘네들이랑 저나 우리나 다 똑같은 죄인이라.
아,
근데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아, 뭐예요?
네.
세상을 바라다보는 관점이 달라요.
아.
음.
얘네들은 비가 오면 뒷가든에 가서 둘이서 앉아서 막 놀죠. 뭐 하나 가보면 땅속에서 막 지렁이들 꺼내가지고 막 어 왕자님, 공주님.
<laughs> 아, 지렁이로요?
어.
야, 너무 예쁘네요.
근데 제가 가서 뭐라 그래요?
예.
아우, 더러워.
어, 더러워.
뭐 하는 거야? 막. 예.
그때 저희 작은 아이가 저한테 아빠, 지렁이는 더럽지가 않아요.
오.
아.
얼마나 예뻐요.
야.
오.
제가 소, 소, 속으로 순간 돌아서서 어, 돌아와서 제 방에 가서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오. 뒤통수 맞으신 것 같으셨겠어요. 네.
아이들은 지렁이의 세계와 하나가 돼요. 쉽게.
아.
근데 우리는 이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음.
성경의 이야기를 읽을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렇게 분리된 나라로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일상의 나라가 이렇게 쫙 스며드는, 오늘도 이제 우리 공부 마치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실 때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경험하는 현상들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이야기하고 우리 일상의 이야기가 이렇게 잘 만나고 스며들어서 아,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 말씀하신 어린아이가 갖고 있었던 어떤 특별한 안경 아닐까 싶습니다.
음.
우리가 창세기 이야기 속으로 쑥 들어가고 하나가 되고 다시 나와서 우리 일상의 이야기로 이어지는 그런 음, 선순환이 이 공부 마치고 우리에게 있으면 저는 기쁘겠습니다.
음.
아멘.
네, 아멘.
네.
네, 창세기에 대해서 함께 팔 강 거쳐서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았는데요. 모든 것의 시작을 얘기하고 있는 창세기의 말씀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사랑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